하던 얘기를 계속 할게요. 여기까지가 되어졌으면 그 다음에 요 내용 중에서도 누구냐면 요 염색체. 근데 이 염색체를 자세히 보면 염색체는 어떻게 되어진 거냐면 바로 디엔에이와 뉴클 여기 히스톤 단백질이라고 하는 요게 뭉쳐져서 얘가 됐고 얘네가 모여서 된 거잖아. 근데 요 히스톤 단백질은 어떤 기능이냐면 얘는 요 살짝 써볼게요. 요 아이는 유전에 관련된 물질이 아닙니다. 얘는 그냥 골격 뼈대야. 그러니까 디엔에이가 너무 널브러져 있으니까 히스톤 단백질에서 이 디엔에이를 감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뭉쳐있게 되잖아. 그러니까 휴지로 따지면 휴지 안에 종이로 된 롤 있지. 이걸로 똥꼬 닦진 않지 않니? 모르지? 없으면 그거라도 급한 대로 해야지. 화장실 가서 딱 봤는데 그거밖에 없어. 그럼 그거라도 해야지 뭐. 미안. 그, 너 왜 입맛을 다셔? 너 그런 취향이었어? 그러는 거 아니야. 롤, 아, 야, 생각했어. 쓰레기. 롤이 있고 휴지가 있죠. 어쩜 수업 시간에 똥을 안 나오는 날이 없어. 롤이 있고 휴지가 있어. 그러면 그 휴지를 쓰지 롤을 쓰진 않지. 얘가 히스톤 단백질인 거고 휴지가 디엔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는 싫은데요? 그러면 휴지 그 둘도 말고 펼쳐놓고 살든지 필요할 때마다 뜯으면 되잖아. 아, 굉장히 부적절한 예인데 이해는 되지. 그다음에요. <laughs> 너나 나나 재수복 입고 있어가지고 음, 다음 주에 집에 가면서 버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자, 유전물질 골격일 뿐이에요. 휴지의 롤이야. 정작 중요한 건 디엔에이야. 그러면 얘나 얘나 같은 애야 다른 애인 거야? 얘가 이동했어. 그러면 그 말의 뜻은 얘가 이동한 건 디엔에이를 보내고 싶은 거지. 유전 정보가 있는 거잖아. 근데 얘를 보내기보다는 두루마리 화장지처럼 말아놓고 보내는 게 편하니까. 이해가 됐니? 오케이, 됐을 거예요. 그럼 디엔에이에서, 디엔에이에서 전체가 그 중에 유전자 보내는 특정 부위가 모든 걸 다 보내 그 중에 일정 부분만 휴지 쓸 때 휴지를 하나 다 쓰진 않지. 그 중에 일부만 따지. 그, 그걸로 닦지. 걔가 유전자네. 야, 휴지 갖고 이걸 설명이 가능하네? 야, 대단한데? 어, 나 천재인가 봐. 똥돌이 같지 않냐? 똥돌이. 미안해. 쟤는 좀 더러운 거에 대해서 굉장히 뭐랄까 개그 코드가 더러운 쪽을 되게 좋아하는. 음. 혹시 집에 가서 막 이렇게 혼자 상상하고 어, 똥 막 이러면서 어 좋아 막 이러는 거 아니지? 그러면 안 돼. 엄마 걱정하신다. 음.
그런 적 있어. 진짜 정말 이렇게 차분한 여학생인데 더러운 얘기 하잖아? 그러면 얼굴이 시뻘겋게 되면서 웃어. 근데 웃긴 건 야한 얘기를 해줘도 얼굴이 시뻘개면서 아주 자지러져. 그치 석영아? 예일여고 일 학년 윤석영. <laughs> 우리 박주원, 예일여고 일 학년 박주원은 항상 모든 걸 밝게 웃어. 항상 웃어. 속도 없이. 자, 이렇게 계속 미안해. 자꾸 딴소리해서. 안 미안해. 미안한 척 하는 거야. 자, 염색체가 있어요. 아, 그럼 어떻게 정신이 없네 얘가. 근데 우리 일요일날 생명과학반에 남자애들 더 있지 않았나? 있었지?
두 명인데.
두 명 있었지? 아, 두 명 있구나. 다 왔구나. 내가 왜 안 왔지 생각했네. 정신 차려. 그러는 거 아니야. 남들이 보면 아픈 사람인 줄 알 거 아니야. 그러지 마, 진정해. <clears throat> 자, 염색체가 있어요. 이 염색체. 너희들 나를 약간 또라이 보듯이 쳐다보는 경향이 좀 있거든? 너희들 웃기려고 그런 거지. 나 또라이 아니야. 저 새끼는 쳐 졸고 있어. 아, 모가지를 뜯어버릴까 보다. 염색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염색체 하면 살포시 디엔에이, 그 중에서도 저 유전자를 생각해 주면 돼요. 유전자를. 자, 그런데 이 염색체 그러면 항상 떠오르는 단어가 몇 가지 필수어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필수어. 첫 번째로는 뭐가 있냐면 상동 염색체. 지금 촬영하고 있니? 언제부터 촬영하고 있었어?
선생님도 휴지도.
어? 퀴즈서부터? 에이씨, 이거 어떻게, 어떻게 수정하냐? 이거 편집 못하는데 그냥 올릴 테니까 알아서 아, 봐. 그냥 뭐, 음. 그다음에 똥 얘기 나오게 빨리 그냥 이게 빨리 감기 해줘. 자, 상 몇 분 되는 거야? 에이, 몰라, 씨. 막, 막 해 그냥. 자, 상동 염색체라는 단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항상 붙는 게 대립 유전자라는 말이 붙고요. 그리고 여기에 염색 분체라는 말이 붙고, 붙고요. 거기에 이가 염색체라고 하는 단어가 붙습니다. 이건 어떤 것들이냐면 다른 애들은 아니고 그냥 이름이 좀 다른 거예요. 똑같은 아이인데 이름만 바꾼 거야. 적절한 예가 생각이 안 나네. 아! 아니다. 바보나 병신이나 등신이나 쪼다나 똥싸개나 좀 제정신은 아닌데 단어는 다르지.
그럼 언제 때 똥 싸개라고 해? 똥 잘못 쌌을 때지. 걔가 먹다가 에, 웃어. 그럼 병신인 거지. 똑같은 애인데 상황에 따라 이름이 바뀌잖아. 근데 얘가 친구들하고 있는데 어쩌라고 그러면 얘가 쪼다가 되는 거지. 어떤 건지 알- 개체는 같은데 상황에 따라 이름을 바꿔. <laughs> 이렇게 말하다 침을 튀기거나 침 조절을 못하면 찐따가 되는 거야. 웃지 마! 어디 어디를 막 얘기하는데 쪼개고 있어? 확 쪼개버릴까 보다. 똑같은 애인데. 아씨 망했다 씨. 야 까먹었다. 뭐야? 아, 염색체. 염색 아 아니 염색체가 있는데 슬픈 표정 지어. 염색체가 있는데 얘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름을 바꾸는 거야. 이 본질은 그대로 있다고요. 어떤 거냐면 자 해볼게. 염색체이긴 염색체인데 두 개로부터 하나 염색체, 모계로부터 염색체 하나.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무엇이 돼? 쌍을 이루게 되죠. 영어로 말하면 세트가 되어지겠지요. 이렇게 된 염색체를 우리는 상동 염색체라고 하자. 염색체야 그냥. 근데 어떤 염색체냐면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는 염색체를 상동 염색체라고. 그러니까 상동 염색체가 있고 염색체가 있는 게 아니라 염색체인데 세트로 되어 있는 염색체. 이해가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염색 분체는 뭐냐면 염색체이긴 염색체인데 걔가 복제를 할 거야. 언, 언제 하냐면 간기 때 복제를 하거든요. 복, 염색체야. 염색체인데 이 아이가 복제를 했어. 복제를 하, 아야. 복제를 한 후 그 다음에 분열하기 전에 있는 염색체를 우리가 염색 분체라고 하기로 하자라고 한 거예요. 염색 분체도 염색체야. 근데 어떤 염색체가 아니라 어느 때의 염색체, 포지션의 문제인 거야. 어, 어느 때 복제한 후 분열하기 전에 있는 염색체를 염색 분체라고 하기로 한 거지. 이해가 됐습니까? 오케이. 여기서 그러면 이가 염색체는 무엇이냐면 염색체긴 염색체인데 감수 분열, 감수 분열 제일 기 정확히 쓸게요. 감수 감수 제일 분열 전기와 중기 때.
중기 때에 이, 이때 있는 염색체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 이가 염색체라고 불러요. 그냥 결국에는 그냥 염색체야, 염색체, 염색체예요. 염색체인데 어떤 게 따라서 다른 게 아니라 그때의 염색체를 이가 염색체, 염색분체, 상동 염색체라고 부른다라는 거. 그러면 여기 대립 유전자는 뭡니까? 라고 하면 일단 유전자니까 어디 있어야 돼? 염색체 안에 있어야지. 유전자 중에 디엔에이, 디엔에이 염색체니까 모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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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잖아. 그러니까는 유전자는 염색체 안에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어떤 거냐면 일단 대립 유전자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뭐냐면 일단 무조건 상동 염색체여야 돼. 상동 염색체. 이렇게 상동 염색체여야 돼요. 그래서 부계로부터 받은 거, 모계로부터 받은 걸 한 다음 그 다음에 유전자니까 어떻게 이 염색체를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여기, 여기만 보는 거예요. 여기에 유전자, 여기에도 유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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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전자인데 그 중에 요 유전자만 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다음 대립이야. 대립됐어. 그러면 너희들끼리는 대립구조가 만들어질 거야. 학년이 비슷하고 과학을 배우면서 좀 더 잘하니 못하니. 근데 너희랑 나랑 과학을 대립한다라는 건 웃기지. 첫 번째, 너희는 시험을 보지만 난 시험 안 봐도 되잖아. 그럼 너희는 배우고 나는 알고 있는 거니까. 대립이라는 말을 쓰려면 어느 정도 뭐가 있어야 돼? 동등한 어떤 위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만 해보자. 아마 아, 대립이라는 말은 같은 위치에 뭔가 같은 위치. 여기에 있는 유전자. 그러면 아까도 잠깐 얘기했다. 같은 위치에 있다라는 건 무엇이 같다? 형질이 같을, 같은 형질이라는 뜻이야. 같은 형질. 같은 위치에 있다는 건 같은 형질에 있는 유, 여기 있는 유전자를 대립 유전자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었습니까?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유전 파트는 유전 파트는 유전 파트는 용어 정리만 잘해도 삼분의 일은 먹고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그 양이 삼분의 일은 아닌데 왜 삼분의 일이라고 하냐면 문제의 난이도 높은 애들, 애들일수록 단어, 용어를 모호하게 던진다든지 용어만 정확히 알아도 그 모호성을 구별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뭔가 내용을 막 배우는 것보다 용어가 정확해서 구별이 된만 돼줘도 문제를 접근하는데 좀 용이해집니다. 요거 정도 잘 잡아주도록 하십시다.